저는 맥락상 그게 떠오릅니다. 근데 그 대가를 치른 사람들은 문재인 정부 사람들이에요. 특히 조국하고 저예요.
음.
이거를 민정수석실에서 기획해가지고 사법부를 친 거다라고 얘들이 생각해요.
맞아.
윤석열이는 그냥 어떻게 하수인이라고 말도 안 하면서 그냥 이렇게 지워져 있어.
음. 맞아.
주역이 조국하고 저예요.
어.
얘들이 볼 때는.
그렇지.
그러니까 윤석열이는 그 얘기를 통해서 어필한 거예요. 법원에다가. 지 재판을 법원이 해야 되잖아요.
음.
그러니까 나는 사실 양승태 저 임종헌 불쌍하게 생각하고 내가 반성한다.
음.
어.
박근혜한테 절하듯이.
음.
근데 그냥 문재인 정부가 한 거다라는 식의
음.
그렇지.
얘기를 한 거고 내 재판은 봐주라라는 얘기를 한 거고, 또 하나 뭐냐면 양승태 임종헌하고 함께 근무하면서 그때 당시에 이거 너무하는 거 아니야?
맞아. 음.
우리한테 이럴 수 있어? 그, 그, 그게 우리가 억울해가 아니라 감히, 감히라는 말을 붙이면서 이것들이 이럴 수 있어? 라고 했을 대표적인 사람이 조희대고,
음.
음.
지금 대법원에 있는 유일한 사람이 조희대예요.
조희대요.
그리고 지가 대법원장으로 지명해서 임명한 사람이 조희대예요.
음. 음.
그러니까 윤석열이는 조희대 들으라고 이거 한 얘기인 것 같아요. 음, 전적으로.
아. 아니 그래서 이거는 근데 많이 알려야 돼요. 그 한, 진짜로 이 얘기는 공공연하게 음.
음.
떠돌아다니는 얘기인데 문재인 정부는 가장 잘못한 게 사법부를 적으로 돌렸다.
네.
이 얘기를 많이 한단 말이죠.
많이 해요. 예.
근데 윤석열이가 한 거란 말이야.
그렇지. 음. 예.
윤석열이가.
그걸 누가 문재인이 지시하고 조국이 전화하고 해서 내가 한 개, 일, 한 개라도 있으면 덜 억울하겠어.
어. 그러니까 그걸 알려야 돼요.
어. 전혀 없는 거를 지들끼리 이렇게 생각해.
네.
이유는 뭐냐? 문재인은 서울대를, 서울법대 나온 사람이 아니고 조국은 변호사 자격이 없는 사람이다.
음.
그러니까 지들을 친 거다. 이것들의 로직은 그런 거예요. 어?
아.
실제로 그래요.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대한 윤석열이 나름대로의 일종의 동료의식을 자극하면서 나 봐주세요 이 얘기를 한 것이고, 이거 설명 아, 아까 하셨나요?
네.
그 서보학 교수님이 이십 일도 그냥 무시할 거다, 상고이유서 제출 기한 이십 일도.
예, 좀 아까 했잖아요.
음.
그것 때문에 파장이
네.
예. 예, 일고 있어요.
일던데, 예, 예. 그거는 정리되셨죠?
정리.
아니, 그러니까 막무가내로 이제
아니, 쿠데타일 때
어.
음, 쿠데타일
가능하다.
음.
예.
때는 이십 일도 무시하고
음, 음.
음.
상고이유서 제출 안 해도 그냥 판결해버리겠다,
음.
예, 예.
네.
이럴 수도 있다는 걱정을 하시잖아요.